어, 물로 인해서 내가 올해 작년에는 불이라 그랬고 올해는 내가 국운을 얘기할 때 물을 때문에 안 좋다 그랬었나? 그치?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상충이 들기 때문에 물로 인해서 피해는 좀 많을 것 같아요. 물로 인해서 음, 쉽게, 쉽게 해서 이건 솔직히 이거는 내가 점 보면서도 안 맞았으면 좋겠지만 올해는 수해, 쉽게 해서 물 피해로 인해서 조금 많이 좀 그럴 것 같아요. 어찌 보면은 내가 잠깐 보는 거는 연타로 들어와. 태풍이 하나가 온 다음에 바로 따라 들어오는 것처럼, 폭우가 쏟아지면서도 계속 쏟아지는 것처럼 물로 인해서 연타로 치고 들어오는 게 있어서 내가 볼 때는 뭐 유월 중순서부터 장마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볼 때는 음력 유월 초순 들어서면서 피해가 좀 많아질 것 같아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간에 쌓여있던 게 한 방에 싹 쓸려 내려간다 그래. 근데 기운으로 본다고 하면은 물로 인해서 시끄러울 수는 있겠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피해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게 그간의 나라 구분이나 기운을 본다고 하면은 한 방에 싹 쓸려가는 것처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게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내가 볼 때는 태풍이라 그러면은 장마철에 뭐 꼭 태풍이 장마철에만 오는 건 아니지만 태풍이 온다 그러면은 내가 볼 때는 세 개 정도? 근데 이게 연타로 들어올 것 같아서 그걸 좀 대비하셨으면 좋겠어.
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